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오늘은 좀 여러 개를 올렸는데 색상이 다 비슷비슷해서 제가 실제로 뜬 거는 두 가지 컬러예요. 그래서 왼쪽 게 1298번입니다. 좀 밝은 계열의 오렌지, 그러니까 형광 오렌지하고 올리브 그린, 1297번에 들어간 그 컬러하고 이제 로즈잎 말린 거, 그 컬러하고 아이보리하고 반짝이, 모카색 반짝이가 한 가닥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이거랑 비슷한 실이 있잖아요. 그거는 여기 지금 블루 보이시죠? 이게 아주 가는 실인데 그 실만 달라요. 다른 거는 다 똑같고 그것만 조금씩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이제 하늘색이고 하나는 골드가 들어갔어요. 1300번이 골드, 아니 1300번이 하늘색, 그리고 1301번이 골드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1302번은 전에 1242번 있잖아요. 그거하고 이제 거의 같아요. 비슷한 색감이라서 제가 따로 뜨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1303번. 이제 1158이 5mm 실이고 이거는 6mm 실이에요. 그리고 반짝이가 한 가닥 들어갔고요. 연한 베이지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오트밀 컬러, 연한 회색, 아이보리의 연한 회색이 이제 섞여 있는 실하고 밝은 아이보리하고 아주 연한 베이지가 살짝 들어갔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살짝 보이시죠? 그래서 되게 소프트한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앙고라가 안 들어갔는데 그냥 분위기가 앙고라 분위기가 나요. 색감이 이제 좀 크리미해서 그런지 되게 좀 앙고라 같은 분위기가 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아이보리에 이렇게 연회색에 밝은 베이지 그리고 실버 반짝이가 조금씩 그냥 은은하게 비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